네, 반갑습니다. 저는 작고 멋진 발견이라는 최근에 마케팅 공부를 제가 조금 열심히 하다 보니까 관점을 디자인하라라는 박용우 작가님이 쓴 책을 읽어봤었는데요. 이 책을 보면서 아, 이건 좀 더 새로운 발견을 했고 좀 더 깊이가 있다는 내용, 그 책을 보고 좀 많이 감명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을 꼭 전달해주고 싶고, 또 우리가 마케터, 저는 현재 마케터로서 일을 또 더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마케터가 가져야 될 그런 마음가짐이나 또 앞으로 이런 마음가짐을 갖도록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작고 멋진 발견이라는 책을 제가 발표하고 있습니다. 일단 도서 개요를 잠깐 말씀드리면요. 제목은 작고 멋진 발견. 요 의미가 상당히 있는데 제가 내용 하면서 말씀을 또 계속 드리겠습니다. 저자는 김철수라는 작가분이시고요. 네. 그리고 주제는 자기능력 개발, 그 다음에 마케팅 전략, 마케팅 일반에 해당하는 주제입니다. 그리고 출판일은 2018년도에 출판을 했고요. 책 소개를 잠깐 하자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고, 또 우리가 그걸 어떤 일들을 앞으로 해와야 되고, 어떤 일들을 하면서 우리가 그게 내하고 뭐 어떤 상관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결국은 여기서 해답은 사람이 결국 답이다라는 내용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비자 입장, 마케터 입장, 그래서 새로운 제시를 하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우리가 그 마케터 입장에서 계속 보면 소비자가 소비자 자신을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특히 속내를 전혀 이야기하지 않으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고객이 어떤 마음가짐에 있으면 그 니즈를 어떻게 알고 우리가 접근을 하면 이 사람이 우리의 제품을 사줄까, 우리의 서비스를 이용해 줄까라는 그런 거를 우리가 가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마케터 입장에서는 그걸 가지고 빅데이터를 요즘 특히 4차 산업혁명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용어가 빅데이터라는 용어인데, 빅데이터라는 용어를 많이 써서 뭔가 알고 싶어 하는데 이 데이터에도 해석하는 게 참 쉽지가 않다는 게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이 해석들을 관점을 전환시켜서 소비자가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 그런 눈에 보이는 그런 니즈를 좀 더 본질 쪽에 심리적인 욕망을 탐구하는 그런 마케터 입장을 가져봐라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4차 산업 시대는 사람에 대해서 알고 사람에 대해서 접근하는 것에 대한, 물론 그런 기계나 어떤 혁신적인 그런 장비들이 살아가는 데 도움은 되지만 결국은 사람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책은 이런 내용을 담고 있고요.
그 저자는 김철수라는 분인데, 이분은 조금 희한한, 이게 내용은 좀 이게 인사이트 헌터라는 말인데요. 이분이 우리가 평소에 그냥 쉽게 지나치는 이런 일들을 그 일상 속에서 이분은 기회를 발견하는, 그리고 그걸 혁신적으로 만들어내는 인사이트 헌터라는 조금 내용이 좀 재밌는 이런 직업을 갖고 있으신 분이고요. 현재는 SK그룹의 사내 강사로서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101 스타트업 코리아 멘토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주제로 칼럼도 현재 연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책에서 저자는 최근에 트렌드인 이제 빅데이터만 너무 의존하지 말고 그 속에 숨겨진 작은 데이터를 가지고도 우리가 뭔가 연구를 해야 되고 알아야 된다는 내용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래서 책 제목이 작고 멋진 발견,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저자의 목적은 그런 스몰 데이터, 작은 거를 발견하기 위해서 세 가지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좋다는데요. 그 세 가지 습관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자가 했고, 작품 주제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innovator 입장에서 고객의 여기 unmet needs라는 용어가 좀 나오는데요. 이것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용어를 가지고 좀 깊이 있게 공부하는 건데요. unmet needs를 찾아보는 것에 대한 주제를 다뤘습니다. 그리고 작품 코딩은 1차 코딩 같은 경우는 책 목차 그대로다 보니까 내용이 상당히 좀 많고 방대하던데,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보니까 이걸 요약을 충분히 좀 해낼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워낙 요약 정리를 잘 전체적으로는 잘 해놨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재구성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좀 간단 요약해서 쉽게 설명하고자 그렇게 했고요. 그래서 크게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요약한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객이 진짜 원하는 핵심을 알아채는 고급 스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우리가 마케터 입장으로서 고객의 욕구를 어떻게 찾아낼 것인가, 그리고 아까 조금 생소했던 unmet needs란 무엇인가, 그리고 그런 unmet needs를 찾기 위한, 발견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무엇인지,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발견하는 방법은 어떻게 발견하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고객의 욕구. 여지껏 우리 마케터들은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가지고 많은 접근들을 해왔는데, 헛발질을 했다는 이야기를 처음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많이 놀랐는데, 일반적으로 마케터들은 표면에 보이는 현상에 집중했었습니다. 실제로 저도 많이 그랬었고요. 근데 우리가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을 사례를 여러 가지 중에서 알 수 있었는데요. 제가 특히 레고의 기적 이 파트에서 좀 많이 놀랐던 게 있습니다. 2000년도 초반에 레고가 부도가 날 위기가 있었던 모양이더라고요. 저는 레고를 우리 애들이 워낙 잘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 줄은 몰랐는데, 그러면서 여기에 속한 마케터들이 전 세계로 돌면서 레고 매니아 어린이들을 조사를 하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가정 방문을 하던 중에 독일의 한 마을에 가게 됐는데, 그 마을에서 어린애가 이제 일상적으로 해오던 그런 이제 설문조사를 다 끝내고 마지막에 네가 가장 좋아하는 어떤 물건이 있느냐라고 했더니 애가 방에 막 뛰어가서 갖고 오는 게 헌 운동화 한 켤레를 자랑스럽게 하늘을 쳐들면서 흔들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알게 된 게 이 친구가 레고만 매니아가 아니고 스케이트보드도 잘 타는 그런 매니아였다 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통해서 빅데이터에 의하면 이제 앞으로 어린이들은 적극적이거나 컴퓨터 게임에 익숙해질 것이다. 그래서 레고라는 산업이 이제 앞으로 힘들 것이다 라는 빅데이터로 자기들이 계속 접근해오고 거기에서 어떤 더 나은 걸 어떻게 찾아야 될까를 찾고 다녔는데, 마치 이 어린이가 내놓는 이 흥 다 떨어지고 진짜 엉망진창이 된 이 운동화 하나 때문에 이 어린이가 이 스케이트보드를 자기 마을에서 가장 잘 탄대요. 그 보드를 가장 잘 타는 이유가 이 운동화가 헤어질 정도로 열심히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놓친 부분을 스몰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이 마케터들이 알아낸 거죠. 그래서 오히려 복잡하고 이런 걸 싫어할 줄 알았는데 레고가 그 뒤로부터 오히려 더 작고 세밀하고 정밀한 그런 키트를 내놓게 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어린이뿐만 아니라 어른들까지 열광하는 매니아층이 생기면서 한 16년도 정도에 오히려 고속성장을 해서 거의 완구업계에서 1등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아주 본질적인 문제, 계속 현상에만 집중해 왔더라면 결국 빅데이터에서 이 산업이 자기들이 안 될 것이라는 걸 생각했었을 건데, 그런 작은 데이터를 통해서 아주 새로운 기회를 접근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비즈니스가 여지껏 우리 마케터들이 그리고 기획자들이 헛발질을 많이 했다는 걸 제가 알게 됐고요. 그래서 결론은 숨겨진 본질을 찾아내야 된다는 그게 전제가 깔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숨겨진 본질에 대한 내용이 unmet needs라는 용어인데요. 고객의 현상, 고객이 자기 자신도 모르는 그런 욕망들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표면에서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 욕구의 본질, 충족되지 않은 잠재 니즈를 우리가 잠재 니즈, 잠재 고객이라 많이 들어봤지만 unmet needs 저도 조금 생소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unmet 잠재 니즈보다 좀 더 세부적으로 아래에 깔려있는 우리가 고객들이 드러내지 않는 그런 거를 찾아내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unmet needs를 발견해냄으로써 새로운 관점에 도전하게 되고 또 그걸 통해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unmet needs에 대해서 알아보게 됐고요. 그리고 이 unmet needs를 발견하는 게 있어서 이제 전제 조건이 있는데요. 항상 단순하게 질문하라합니다. 한 번 더 묻고 왜 그런지 innocent why, 단순한 질문, 그리고 왜 그런지 깊이 좀 고민해보고, 여기 항상 전제 조건이 좀 깔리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습관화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이 습관을 어떻게 하느냐가 세 가지 습관을 길들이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습관이 새로운 관점으로 접근하는 방법, 그리고 여러 가지 소통을 통해서 공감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면 좋다고요. 그리고 우리가 방금 그 어린애처럼 놓쳐왔던 그런 큰 빅데이터만 보지 말고 작은 미세한 거를 관찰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관점에 대해서 잠깐 몇 가지 살펴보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가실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인증샷 남기죠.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제가 한마디로 표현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은데 사진 한번 찍자는 얘기예요.
네.
나가시는.
아, 네네.
<laughs> 네, 그러면 사진 잘 찍는 게 또 영화쌤 잘 찍으시는데.
네. 아,
<laughs> 제가 할까요?
그러면
제가 영화쌤 하실 수 있죠?
네, 제가 할게요.
<laughs> 인사.
하나, V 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하나, 둘, 셋.
포즈, 포즈. <laughs>
오케이, 됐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다시 멋진 발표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아, 저는 빨리 끝내라는 줄 알고. <laughs> 네네.
아니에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습관의 관점의 습관을 잠깐 좀 살펴보면요. 여지껏 우리가 그냥 하던 대로만 해왔던 그런 관성을 저 역시 늘 갖고 있었는데 그거를 제거하는 습관을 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볼만한 게 울타리 밖에서 힌트를 찾는, 내가 늘 알아오던 단순한 그런 불편함을 잊고 있었는데 여기 사례 중에 한 개가 LG 트윈워시라는 세탁기인데요. 여기 보면 위아래로 회전, 좌우 회전이 됐던 건데 이게 엄청난 진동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해결했냐면 자동차에 우리 왜 요철 같은 데 지나면 자동차가 그 요철 지나도 우리가 크게 뭐 옛날 같으면 진짜 천장에 머리를 갖다 박거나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이게 점점 발전하면서 서스펜션이 발전하면서 요즘은 그런 일을 거의 못 느끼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세탁기가 아닌 전혀 자동차 쪽에서 쓰이는 기술을 가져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울타리 밖에서도 힌트를 가져와서 접목을 했을 때 새로운 일들이, 새로운 기회가 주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관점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울타리 밖에서도 볼 줄 알아야 되고, 또 혁신적인 요소로 디지털 결합하는 거. 이 부분도 요즘 제 같은 경우는 스타벅스를 가끔 이용하는데요. 예전 같으면 매대에서 줄을 서서 주문했는데 요즘은 앱이 워낙 잘 되어 있으니까 굳이 갈 필요가 없죠. 주문해놓고 가면 거의 제 음료수가 나와 있는. 그래서 요즘 줄 설 일도 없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을 하나 바꿈으로써 우리가 편리해지는 그런 일들이 생긴 거죠. 그래서 관점이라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는 거. 그리고 공감. 공감은 결국 소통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데요. 정말 우리는 많은 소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소통은 내 혼자가 아닌 여러 사람과 같이 소통하는 팀워크, 단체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 공감을 우리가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여기서 공감을 습관화하는 방법 중에 한 개가 현지의 낯선 환경 속에 들어가라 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 낯선 환경 속에서 공감을 하면서 그 공감 속에서 우리가 많은 새로운 발견을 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Innocent Why, Why Thinking을 통해서 그걸 찾아내는 건데요. 여기서 저는 또 조금 재미있는 게 그런 낯선 환경이나 어떤 공감을 하려면 결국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그 사람을 만날 때 우리는 공감대 형성이 집중했을 때 빨리 어떤 문제를 해결해낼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 라포라는 용어를 여기서 처음 보게 됐는데요. 처음 만났을 때 우리가 말하기가 참 서먹서먹하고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감대 형성을 하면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인 거죠. 서로 소통하는 방법인 거죠. 그래서 상대방의 어떤 말을 경청하고 그 경청함으로써 공감대를 얻어내는, 그럼으로써 새로운 발견을 또 할 수 있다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공감이라는 습관을 자주 가져야 된다라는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 관찰. 이 관찰은 결국 또 관점의 전환과 또 비슷한데요. 우리가 수많은 데이터, 아까 빅데이터가 있었지만 그 빅데이터 중에서도 작은 거를 좀 더 가까이 깊게 보는 관점을 가짐으로써 우리가 새로운 unmet needs, 고객이 원하는 부분을 찾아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관점을 다르게 보는 습관, 그 다음에 소통을 통해서 공감하는 습관, 그리고 늘 미세한 거에도 한마디 놓치지 않는 그런 관찰하는 습관을 통해서 고객의 unmet needs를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이 말 전체 한마디로 표현하면 우리 영화 관상 보셨죠? 그 관상에서 이야기하는 게 거기 파도만 봤지 그 너머에 있는 바람을 못 보았다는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고객을 볼 때 그런 현상만 볼 게 아니라 그 깊이 우리가 모르는 그 unmet needs를 봄으로써 고객의 실질적으로 요구하는 본질적인 욕구를 찾았고 그 찾은 거를 우리가 기회를 얻어서 새로운 상품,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했을 때 그 사람들은 충분히 충성 고객이 되고 또 열광하는 팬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내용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표를 전체적으로 마치고요. 제가 요즘 책을 통해서 잠깐 이렇게 알게 된 게 우리 마케터나 제조사들은 항상 고객에게 물건을 뭔가 팔기를 원합니다. 근데 요즘은 제가 가치를 주어야 된다는 내용을 알게 됐고요. 또 고객의 입장에서는 물건을 단순히 사는 게 아니라 그 가치를 고용함으로써 누리는 혜택을 얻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케터로서 우리가 놓쳐왔던 것들을 조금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계기가 요 작고 멋진 발견으로 인해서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 발표를 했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